네, 여러분 써니맨입니다. 아, 드디어 캐릭 찾는 법을 알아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들 어, 댓글도 올려주시고 그랬는데 어, 찾는 법을 드디어 알아냈어요. 지금 이게 나중에 제가 키는 키우기고요. 스나이퍼. 여기서 방법이 있어요. 여기서 해야 됩니다. 기존 거 못 찾잖아요, 지금. 저랑 똑같을 거예요, 사람들 다. 여기서 여기 보시면은 예, 요 오른쪽 여기 짝대기 세 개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 여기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 설정, 여기 설정 되게 간단한 방법이에요. 빨리 하세요. 설정 누르면은 여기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 계정으로 들어가세요. 계정. 계정으로 들어가시면은 짠, 여기 보시면 로그아웃이 있어요. 여기 기능을 좀 신기하게 해놨는데 로그아웃 보이시죠? 로그아웃. 로그아웃 요 기능을 로그아웃을 하시면요, 계정이 나가는 게 나와요. 여기 참 신기하게 해놨어요. 왜 이렇게 해놨는지 모르겠는데. 자, 로그아웃 누릅니다. 그럼 로그아웃 시 게임 시작 재시작이 필요합니다. 로그아웃 하시겠습니까? 그럼 무조건 여기서는 확인을 누르세요. 여기 가차없이 누르세요. 그러면은 로그아웃 하시겠습니까? 게스트 계정을 사용 중입니다. 로그아웃. 뭐야, 이건 아시겠죠? 누르시면은 튕겨나가요. 이렇게 로그아웃 되었습니다. 그러면 바로 화면 터치를 다시 눌러. 여기서 뭘 누르냐면은 게스트 로그인을 하시면 안 돼요. 저 연동을 했기 때문에 카카오 로그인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게스트 로그인을 들어가시게 되면 아까 그게 요, 그 스나이퍼가 계속 나와요. 요 카카오 로그인을 바로 누르십시오. 연동하신 분에 한해서입니다. 그 여기서 저는 자동으로 카카오톡으로 간편 로그인 이렇게 해놨거든요. 카카오 간편 로그인을 하는 거야. 짜자자, 뭐 변한 게 없죠. 근데요, 누르면 바뀝니다. 자, 화면 터치 보였죠? 여기 밖에서 어, 포, 아, 이거 접속 힘들어 이런데. 자, 자, 요렇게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걔를 찾았어요. 어, 앞에 하시, 하는 대로 하시면요, 요대로 다 찾을 수가 있습니다. 와우, 대박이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게임 시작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캐릭 찾았어요. 참 쉽죠? <laughs> 예, 아유, 이틀 동안 못했습니다. 이틀 동안 다른 캐릭 키웠어요. 다른 캐릭. 빨리 우천이한테 연락해서 힐 주러 가야지. 네. 자, 우천아 기다려라. 금방 간다. 네, 여러분들 바이바이. 어, 즐거운 게임 하시고요. 득템들 하시고. 얍.